아, 대낙이나 받아야지.
자기야, 그걸 왜 바로 신청을 해? 티키타카 커뮤니티 이용만 해도 할인권을 주는데. 돈 버는 축구 피파 커뮤니티 티키타카. 구글에 티키타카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비제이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원창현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바로 이어갑니다. 예전에 비해 너무 퇴물이 된 선수 탑 텐을 골라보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그리고 간단하게 이유도 같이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에우제비오입니다. 사실 에우제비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옛날에는 무조건 일 대장이었어. 어느 정도였냐면 케미를 안 받아도 에우제비오를 받고 시작할 정도였고, 대회를 하거나 국내 대회를 하거나 세계 대회를 가도 무조건 드래프트 일 티어. 우리나라 선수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선수들도 좋아할 만큼 정말 인기가 많았는데요. 근데 이제는 안 써요. 씨에프로 나, 놓고 봐도 안 보여요. 어디 있지? 공미에 있나? 공미로도 안 보여요. 윙어로 보이나? 안 보여요. 알더블유로 보이나? 안 보여. 설마 엘엠, 알엠으로 보이나? 안 보여요. 알엠으로도 안 보입니다. 이 정도로 인기가 떡락했어. 그냥 퇴물됐다고 보면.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이유는 팀케미야. 일단은 예전에는 팀케미를 안 받더라도 스탯 자체가 넘사벽이었는데, 이제는 점점 좋은 선수들이 나오면서 에우제비우가 팀케미를 안 받으면 쓰기에 애매한 스탯이 된 거지. 그리고 커브 스탯이 애매해요. 다른 스탯은 좋잖아요. 양발에다가 스피드 빠르고 골결정력 슛파워 중거리, 뭐 드리블, 심지어 헤더까지. 근데 이 오천억인데도 커브 스탯이 백십구밖에 안 돼. 그래서 에우제비오를 이제는 안 쓴다. 정말 진짜 퇴물 넘버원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두 번째는 바로 말디니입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제 방송이나 유튜브 보신 적 있으세요? 옛날에 나는 말디니 바란을 정말 좋아했어. 대회에서도 남들 다 반데이크 이런 거 쓸 때 혼자 나는 말디니를 썼었어. 왜? 빠르고 체감 좋고 똑똑하고 그랬거든. 근데 이제 말디니 쓰는 사람들이 진짜 현저히 적어졌어요. 예전에 비해서. 예전 거 데일리 차트 살펴보면 저 말디니 안 쓴 사람이 있나?
말디니가 없었던 적이 없어. 티씨, 농, 그리고 엘에이치 나오고 엘에이치도 많이 썼었고. 근데 퇴물이 된 거는 제가 봤을 땐 일단 높은 급여예요. 그리고 급여 대비 성능이 아쉬운 선수. 그러니까 사실 말디니 자체가 요즘에 메타가 좀 많이 바뀌었잖아. 센터백에도 약간 풀더백 같이 급여가 낮은데 좀 빠르고 몸싸움 좋은, 예를 들어서 뭐 파바르나 뭐 루카스 에르난데스, 바란도 일, 일부러 막 비더블 그 방탄 안 쓰고 막 비오이로 낮추고 리디거도 낮추고 이런 추세거든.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말디니가 그거에 비해선 좀 애매해요. 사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거 이십육짜리 쓸 거야? 급여 너무 높죠? 이것도 너무 높죠. 근데 이만큼 투자를 하더라도 뭔가 성능 자체가 막 좋은 느낌은 아니라는 거지. 음, 충분히 다른 급여 낮은 리디거를 쓰더라도 커버가 가능한 거죠. 리디거는 최고 높은 게 그래봐 이십삼밖에 안 돼. 근데 말디니는 일단 이게 이십사잖아. 아, 거의 에우제비오만큼 센터백에서는 일 대장이었으나 이제는 거의 안 보여. 말디니 쓰는 사람 진짜 최근에 본 적 있으세요? 없어요, 저도. 세 번째는 바로 보아텡굴입니다. 야, 근데 보아텡은 진짜 한때 말디니 바란 메타였다가 이제 막 반데이크 보아텡 메타로 바뀌었었거든. 이제 몸싸움이 정말 중요한 메타가 됐었단 말이야. 근데 훈련 코치가 나오고 이제는 침투 메타다 보니까 보아텡을 쓸 이유가 없는 거지. 아, 그때 반데이크 보아텡을 많이 쓸 때는 뚝배기 메타였어. 헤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 베테랑 보아텡이 거의 진짜 대회에서든 뭐 순경에서든 진짜 많이 보이는 카드였거든. 근데 지금 안 보여. 사실 옛날에 뮌헨에서 무조건 센터백에 보아텡을 받고 시작했다고. 근데 요즘에 뮌헨에 보아텡 쓰는 사람 있어요? 우파, 우파메카노, 파바르, 루카스 에르난데스, 그리고 심지어 알폰소 데이비스 쓰죠. 그래서 보아텡은 이제 쓸 자리가 없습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거 은카 풀케미 박는다고 하더라도 너무 느리고. 보아텡이 진짜 말디니와 마찬가지로 거의 일 대장 수비수였는데 너무 퇴물이 됐고요. 자, 네 번째는 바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격수 바로 크레스포입니다. 저희 샌드박스가 진짜 막 세계대회 우승할 때 일 픽 어디 누군지 아시죠? 크레스포였어요. 무조건. 남들 호돈 호날두 뽑을 때 우리는 크레스포를 뽑았다고. 왜? 그때 당시 훈코가 없었어.
근데 크레스포는 침투 움직임이 너무 좋아. 침투와 헤더가 다 되는 진짜 만능형 공격수였어. 근데 훈코가 나오다 보니 침투의 끝판왕이었던 크레스포가 이제는 설 자리가 없는 거죠. 왜? 다른 애들도 크레스포만큼의 침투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제가 요즘 크레스포 안 쓰는 이유를 분석을 해봤을 때는 훈코가 출시가 됐고, 그리고 커브 스탯이 멸망되어 있고, 그리고 양발이 아닌. 훈코 출시 이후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침투 움직임에 정말 장점이 있던 크레스포가 다른 애들도 이제 훈코를 달아보니 크레스포만큼 침투를 해주고, 그렇다고 해서 크포가 양발이야? 그것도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커브 스탯이 높아? 그것도 아니야. 옛날에는 커브 스탯과 중거리 스탯이 중거리 스탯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너무 중요하다 보니 너무 애매하죠. 진짜 정말 좋은 특성인 예감에 파워 헤더를 달고 첼시, 인테르, 에이씨 밀란 케미까지도 정말 좋음에도 불구하고 안 쓰는 이유는 요 세 가지지 않, 않나. 자, 다섯 번째 선수입니다. 바로 그나브리 선수입니다. 야, 진짜 십구 챔 그나브리 나올 때만 해도 이건 진짜 혁명이었어. 어느 정도였냐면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 대회를 하잖아. 피씨방에서 십구 챔 그나브리를 안 쓰는 사람이 없었어. 대회 때. 거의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그나브리를 쓸 정도. 얘는 무조건 받고 시작했어. 왜? 급여 대비 성능이 너무 좋았고 슛도 좋고 양발에다가. 근데 이제는 안 써요. 그 누구도. 왜? 커브 스탯 때문에. 커브가 너무 낮아. 옛날에는 커브가 낮아도 좋았거든. 금카를 받고 십 카를의 그 풀케미를 봐도 백십일밖에 안 돼. 커브 스탯이 너무 멸망당했다. 그리고 요즘에 그나마 이십일 챔스가 나와서 이십일 챔스를 그나마 뮌헨에서 쓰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은카의 풀케미 박아도 중거리 백십오, 커브 백십오. 빠르고 나름 슛파워도 좋고 한데 커브 때문에 안 쓰는 거죠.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선수인데요. 바로 어, 베일입니다. 베일이 얼마나 인기가 많았냐면 엘에이치 베일 두 번째, 핫베일, 지알 베일, 티씨 베일. 시즌별로 베일을 안 쓰는 사람이 없었다니까 여러분들. 티티 베일까지. 와, 진짜 윙어의 최고였다니까. 근데 요즘 안 쓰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약발 삼 그리고 발전 없는 밸런스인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 다른 선수들은 진짜 뭐 양발이 돼서 나오거나 아니면 뭐 약발이 삼에서 사가 되거나 뭐 살라처럼 뭐 이런 점이 있잖아요. 점점 신규 시즌이 나오면 나올수록. 그리고 또 스탯도 발전해. 근데 베일도 사실 스탯은 점점 발전이 되긴 했어. 그렇잖아. 슛도 많이 발전이 되고 발전이 됐는데 중요한 건 약발이 발전이 안 됐고 밸런스가 여전히 발전이 안 됐어. 이제 높은 급여, 높은 오버롤 베일을 보더라도 커브가 커브가 아닌 밸런스가 백십육밖에 안 돼. 밸런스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패스뿐만 아니라 슛, 뭐 몸싸움에 관한 거 다 연관이 있는데 어쨌든 베일 자체는 약발상과 발전 없는 밸런스 때문에 많이 안 쓰죠. 그리고 요즘에 솔직히 약발상 윙어 쓰기가 부담스럽잖아. 양발 윙어 많은데. 자, 그 다음 이 선수도 진짜 옛날에는 많이 썼는데 대회에서도 많이 썼는데 요즘은 아무도 안 쓰죠. 바로 블랑입니다. 아마 블랑은 여러분들 옛날부터 피파를 해보시는, 해, 어, 해오신 분들이라면 센터백에 진짜 많이 썼었어. 근데 이제는 안 써. 엘에이치 블랑, 뭐 합블랑, 그리고 엠씨 모그도 되게 많이 썼었어. 근데 이제는 안 씁니다. 왜? 아이콘으로 놓고 봐도 은카의 풀케미 박아볼게요. 일단은 센터백 쓰기에 빠른 것도 아니에요. 가속력 백십사. 근데 급여는 높죠? 그죠? 센터백 쓰기에는 수비 스탯은 좋으나? 그렇다고 해서 수미에 쓰기에 슈팅이 좋아? 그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센터백에 쓰기에도 애, 쓰기엔 애매한 스탯. 그렇다고 해서 수미에 쓰기에도 애매한 스탯. 이제 센터백에 그나마 쓰려고 하면은 너무 느리고 급여도 너무 높죠. 근데 케미는 맨유, 인테르, 바셀, 프랑스까지 인기 있는 케미인데도 블랑 쓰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단 한 명도 없죠. 옛날에는 대회 때도 진짜 많이 썼었어. 자, 여덟 번째 선수입니다. 바로 레이카르트예요. 야, 레이카르트 나 옛날에 엠씨 레이카르트 대회 때 썼었다. 한 레이카르트, 엘에이치 레이카르트, 그리고 태국 애들이 얘네 레이카르트를 진짜 좋아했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이제는 아무도 안 쓰죠. 애매해요. 그나마 아이콘이 사람 무시를 하는데 일단 사천억이에요. 이거는 거의 쓸 수 없다고 치고 이거를 보자고? 그러니까 풀케미 박아주면 커브가 일단 너무 애매해. 디슛이 좋은 것도 아니고 제트디가 좋은, 좋은 것도 아니고 체감이 좋은 것도 아니고 뭐 빠른 것도 아니고 그냥 다 애매한 거지. 너무 애매해요. 다른 수미나 다른 센터백에 비해서는. 그나마 원볼란치에 쓰면은 그나마 괜찮은 느낌은 있을 텐데 굳이 요즘에도 원볼란치를 많이 안 쓰는 추세고 원볼란치에 굳이 슈팅이 안 되는 선수를 안 쓰잖아. 기본적으로 슈팅이 안 되는 선수는 안 써요. 요즘 메타 자체가. 자, 아홉 번째는 바로 퍼디난드입니다. 퍼디난드 옛날에 인기 진짜 많았어요, 여러분들. 아, 그때 퍼디난드 대회 때 진짜 많이 썼었는데. 하퍼디 진짜 많이 썼던 것 같아. 맞아. 하퍼디 진짜 많이 썼던 것 같고, 대회에서 엘에이치 그때 막 티씨냐 티티냐 누가 좋냐 막 개싸우기도 했었는데. <coughs> 그지? 스피드 빠른 티티냐 아니면은 진짜 뭐 수비 스탯 좋은 티티냐. 그리고 이때 당시 키도 더 커져서 막 제가 리뷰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 정도로 정말 대회에서도 나올 정도로 리오 퍼디난드를 많이 썼는데 요즘은 잉글랜드, 맨유에서도 안 보여요. 그냥 나는 잉글랜드 하잖아? 그냥 루크쇼, 워커 쓰면은 돼. 퍼디난드가 그렇게 느리진 않아. 아이콘 써버리면은 솔직히 백이십 대 둘 다 넘어가 주니까 하드웨어에 비해서는 빠르거든. 근데 일단은 같은 가격대랑 비교를 하면은 사백억이거든? 이거 잠깐만, 이거 은카야. 넘사야, 일단 스피드 자체가. 수비 스탯 자체는 퍼디난드가 좋을 수 있더라도. 근데 급여가 이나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진짜 풀백이나 윙백의 급여를 낮추고 센터백의 급여를 투자를 했는데 이제는 그런 메타가 아니라는 거지. 확실히 애매한 거죠. 그래서 안 쓰는 이유는 애매한 급여. 잉글랜드 맨유의 대체자가 확실히 있다. 약간 굳이 저렇게 높은 급여를 주면서 써야 하나? 왜냐면 루크쇼 바란이 있으니까. 자, 그 다음 마지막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조금 의아해할 수 있어요. 이 선수가 퇴물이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는 퇴물이라고 봐요. 바로 호돈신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도돈, 티티돈, 뭐 농돈 그냥 일 등이었다. 근데 요즘 보면 호돈은 점점 좋은 시즌이 나와요. 근데 호돈 쓰는 사람들이 없어. 그나마 쓰이면 엠씨 호돈인데 엠씨 호돈도 이제는 예. 예전에는 호날두보다 호돈을 더 많이 쓸 때도 있었어. 근데 지금 안 쓰는 이유는 슈팅 하나 때문에 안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삼천칠백억짜리거든. 이거, 이거 은카의 풀케미 박아볼까? 이게 지금 삼천칠백억짜리예요, 여러분들. 은카가. 근데 은카 풀케미 박아도 슈퍼가 백이십일, 백십칠밖에 안 나와, 중거리가. 지금 일 티어 공격수가 누구 있어? 소니, 레반, 호날두가 대표적이잖아. 걔네들에 비해서 슈팅이 너무 안 좋아. 근데 걔네들보다 밸런스 좋죠, 드리블 좋죠, 스피드도 충분히 일 티어죠. 근데 슈팅이 너무 안 좋다. 그러니까 단 한 가지 때문에 안 쓰는 거야. 레반이랑 놓고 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야, 레반보다는 훨씬 더 빠르지. 야, 잽이 되나.
근데 슛파워 중거리 차이. 커브 똑같고. 오, 구. 커브 사. 근데 손흥민보단 잘 버티고 드리블도 좋겠지. 근데 결과적으로는 슈팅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예전에 비해서 호돈신도 이제는 퇴물인 것 같아. 옛날에는 진짜 무조건 호돈신을 받고 시작하는 거였는데 이제는 안 쓰니까. 그래서 호돈도 저는 개인적으로 퇴물이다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어, 예전에 비해 너무 퇴물이 된 선수 탑 텐을 뽑아봤고요. 근데 뭐 여기 있는 선수들이 막상 써보면 어, 생각보다 난 좋던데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예전에 비해서 현재 너무 안 쓰이다 보니까 뽑은 거고, 다음에는 진짜 퇴물이었다가 진짜 조금 이제는 떡상한 그런 선수들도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텐츠 재밌게 보셨으면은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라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